스크루다 정품 제작 운영자 김하태입니다. 이게 차종 몇 년식이지게요?
2021년식.
21년식이. 지금 8,000km, 10,000km?
9,000km.
9,000km. 예. 이 흡기 이렇게 매니폴드인데 이렇게 해서 기통으로 이제 각 기통에 이렇게 정확하게 들어가요. 이렇게 사기통이 안쪽까지 하면은. 이 유튜브 스크루다 보셨어요? 한번 유튜브?
예?
유튜브 한번 보셨어요?
유튜브로는 아무튼 한번 보려고 이제.
그쪽에 이제 그냥 자막 없이 그냥 이렇게 해서 그냥 대략 2, 3분 정도 이렇게 해서 올려놨고 한 10건?
예. 예. 예.
한 10건 올려놨어요.
스크루다 치면은 유튜브 치면 나오겠구만.
예. 나와요. 이거 throttle body, 이거 청소. 이게 throttle body가 이게 QM6나 SM6가 예민해가지고 이게 저런 거 뿌리면은 막 괜히 경고등 들어와요.
예. 예.
잘못 뿌리면은 굉장히 예민하다. 그래서 이렇게 묻혀가지고 여기다가 묻혀가지고 이제 청소를 한다고. 그러니까 안에 골고루 들어가니까 이제 흡기 쪽에 이제 공기가 와리가 다 타고 들어가지 안쪽으로. 그러니까 이게 연소가 잘 되고 잘 되면서 가속이 이제 이렇게 모든 게 이제 더 원활하게 각 기통 들어가니까 잘 되는 거예요.
아,
일반 유튜브 보면은 이쪽에 하나만 장착하는 제품들이 많아요.
예,
그 옛날엔 사이클론 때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지금 거슬러 올라오는데 그런 제품들이 효과 좋다고 막 2, 30만 원짜리도 있고 이렇게 하는데 이게 매니폴드하고 비교할 바는 아니지.
예. 아, 내가 보기엔 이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.
예, 질 각 기통에 들어가니까 이게.
아, 이게 이제 공기 흐름이 이렇게 또 딱 잡아줘서 이렇게 딱 들어가게 해놨구나.
예, 그렇죠.
예,
예, 이렇게 안에서.
예. 뭔 말인지 이해가 갔어.
예, 그렇죠.
쇠붙이 달았다고 그렇게 하면 안 돼, 이해를. <laughs>
감사합니다.